The history of Houten, Bicycle Town Houten, starts, at least in my story, a long time ago when Houten was not more than this village. It's a little bit blurry, I'm sorry about that. But I hope that you can see that Houten in 1868 was not more than two churches, some houses, some farmhouses, farms, and all the dots, those are trees with fruit, apples and pears where the Netherlands is also famous for. But it was quite small. There was already this railway from Utrecht in the north of the Netherlands to, and the railway was going to the south of the Netherlands. And in that year, the railway was just made. It was only a few years old.
지금
By the housing company. And then they have a low rent.
뭐래요?
안녕, hello.
이런 것도 예쁘게 타는 거야. 우아하게.
김길중 화이팅!
<laughs> 왜 내가 화이팅이야? Hi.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손은 못 흔드시나? 김 대표님 소감 어떠신가? 어떠세요? 좋아요? 의원님은요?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서 의원님은?
너무 싫어요.
<laughs> 달리실 만하네요?
아. 의원님 기분 괜찮으세요?
네.
좋습니까? 서현님? 아니, 최의원님?
안 돼요, 안 돼요. 저한테 말 걸지 말아요. 저 자전거 안 돼요.
<laughs>
왼쪽으로 가야 된대요.
근데 이 자전거가 굉장히 좋은 건데?
그러겠죠.
아니, 아까 우리나라 것보다 훨씬 나아, 이게. 성능 자체가.
그래, 우리나라 자전거 공장이 없잖아.
명진 의원님 기분 어떠세요?
네, 정말 이렇게 너무 아름답고 평화롭습니다.
오토바이. 오른쪽. 오토바이 여기 오면 안 되는데, 사실은.
물어보고 싶었어. 아니, 오토바이 되는 건데, 오토바이와 같이 하는 건데.
자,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예.
아.
아니, 맨날 같은 사람만 나오네.
여기 먼저 찍네.
자, 앞에 자전거.
앞에 자전거 보셔요.
우리는 보니까 자전거 도시 만들려고 하기 전에 자전거부터 다 할 것 같아. <laughs>
아니, 이런 바이크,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 쉽지 않죠.
예. 드세요. 탈만해요?
네, 너무 좋아요.
좋아요. 손 흔드세요.
손 못 흔들어요.
손 흔드세요. 탈만하십니까?
아니요.
아니에요. 화이팅! 자, 손 흔드세요. 탈만하세요? 손 흔드시고 탈만하세요? 자, 그냥 걸어가면서. 네.
예.
무진장? <laughs>
센터장님, 이제 저희가 거의 마지막에 접어들잖아요. 내일 이제 민스타업이 끝나고 여기는 이제 오는데 여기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잘 몰라요.
<laughs> 아니, 뭐, 아니, 이 양반이.
<laughs> 아, 머리 아파. <laughs>
<laughs> 우리가 이제 지금 하우턴에 왔잖아요.
네.
일단 위트레흐트하고는 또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여기는 좀 넓은 뭐,
네.
그러니까요.
지금 당황하셨나?
아니, 당황한 게 아니라 멍해가지고 지금.
어. 어. 일단 굉장히 건물들이 낮고 새로 조성된 도시니까.
평야, 계획도시인 것 같고 넓고 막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저는 이제 더 이상 자전거와 인연을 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까 하천에 빠질 뻔해가지고요. 저 이 연수가 네.
아, 진짜?
<laughs> 이렇게 가는데 김성선님이 잡아줬어요. 그래서 오늘 이번 연수로는 굉장히 부정적인 연수, 그래서 이 자전거 반대 운동을 펼칠 생각입니다.
자, 예, 예.
시청이에요. 예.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시청이에요.
아, 저희 최 의원님,
우리가 헤맨 거예요.
공문 보낸
최 의원님, <laughs>
관공서 앞에는 깃발이 3개가 있어.
유로
송
나중에 물어보지
네덜란드.
의원님, 저 인터뷰 좀 한번 해보게요.
마시고 리바이벌 안 합니다.
예.
3개 있다 끝. 오케이.
저희가 이제 일정이 거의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 민스터까지 가면 이제 거의 끝인데 오늘 이제 하우턴에 왔잖아요. 그 의원님이 지금 혁신도시에 거주하시죠?
예.
이제 거기와 연관되어서 좀 생각해 볼 게 많은 것 같은데 느낌이 좀 어떠세요?
예.
일단 첫 인상이.
일단 인구 6만의 도시 하우턴, 혁신도 만성동하고 통합이 되면 4, 5만 비슷한 동네인데, 이 도시는 이 도시만의 개성이라고 말해야 되나, 이게 빌리지 스타일로 했는데 참 뭐 도로나 이런 걸 보면 대형 차들보다는 도보나 또 자전거로 이동할 수 있게끔 굉장히 개성 있는 도시 같습니다.
예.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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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도 좀 이번에 가서 이제 시청 관계자들을 보고 만나 뵙고 전주시 전체를 생각하면 좋겠지만 로컬 작은 데부터 우리가 이번에 연수 때 배운 것을 다시 접목시켜서 조금씩 조금씩 확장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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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는 특히 좀 혁신도시에서의 참조할 만한 것들 좀 잘 살펴서 그 안에서라도 좀 담아보면 좋겠다.
예, 예.
그런, 예, 음.
예, 저기 인구가 비슷하고 면적은 물론 여기가 더 크겠지만,
면적도 비슷할 거예요.
아, 그래요?
저희가 보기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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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도 나름대로 계획된 도시라서 지금 현재 자전거 도로도 잘 되어 있지만 좀 개성 있는 자전거의 도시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예, 예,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명진호님, 오늘은 어디입니까, 여기가?
네. 하우턴입니다.
아,
아, 우리가 어제 머물렀던 그 뭐죠?
네. 위트레흐트.
어. 거기서 30분 왔습니다.
네, 이리 한번 좀 걸어갔다 오면서 얘기할게요.
네.
네, 그, 어, 일단 여기는 확실히 완전히 다르잖아요.
네, 완전히.
예,
예. 그리고 도시 규모도 적고 그래가지고 뭔가 이렇게 정책을 합의하에 막 만들어지면 그 정책이 실현되기가 좋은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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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실제 그 신도시예요. 완전히 처음부터 설계된 도시야.
아.
어, 내가 설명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아니, 괜찮죠, 서로.
<laughs> 아무튼 뭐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혁신도시들이 새로 조성됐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그 새로 그 만든 택지에 불과하지 뭔 혁신이라든가 이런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냥 똑같아요, 사실은.
네, 예, 예.
근데 여기는 진짜 완벽한 그 모델을 지금 적용한 건데 여기가 한 복판이라고 하잖아요. 여기가 시청이고.
네.
근데 지금 <laughs> 여기가 우리로서는 상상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혁신도시는 사실 우리나라 상황에서는 직주를 이제 결합해서 그러니까 일하면서 또 바로 옆에서 살면서 거기서 이제 하나의 완결된 구조를 갖게 하겠다 해서 이제 이전시키고 공공기관 이전시키고 그 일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겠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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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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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예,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시청 배경으로, 예, 말씀하시죠.
네.
예,
그런데 결국 그게 이제 우리나라는 실패를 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젊은 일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혁신도시라고 하는 곳에 와서 일을 하는 어떤 그 매력을 느끼지 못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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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가족이 거주하려면 교육에 대한 어떤 그 시스템이 예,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안정적인 주거, 그리고 이제 주변에 어떤 공원이나 이런 거, 그런 게 다 이제 갖춰줘야 되는데, 혁신도시는 그런 점에서 조금 애초에 의도하고는 다르게, 예, 아쉬움이 많게 돼버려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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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쉬움이 많죠. 예, 예, 예. 그 명칭 자체가 그런 걸 담아내고자 했던 건데 내용은 별반 다르지 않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갈수록 문제가 혁신도시가 계속 비어가고 있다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광주의 나주 혁신도시도 그렇고 아마 다른 쪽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은데 이제 그게 큰 우리나라에서 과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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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는 산만으로 이렇게 출발을 했어요. 한쪽, 그 나비 모양의 한쪽을 먼저 했고, 점점 이게 늘어나니까 쌍둥이로 이렇게 나비로 만든 거야.
아, 아, 다른 쪽, 아, 나비를 만들었고, 아, 네.
응. 그러니까 이 아까 혁신도시 광주 나도 혁신도시 얘기했는데 거기와 다르잖아요.
예.
거기는 공동화 아직도 채워지지 않는데 여기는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신기하죠. 오히려.
정말, 정말 신기해요.
<laughs> 예, 예,
여기 와서 계속 느끼는 게 정말 이 유럽 도시들 그리고 특히나 자전거 정책에 성공한 도시들은 정말 어떻게 보면 신기할 뿐이고 또 그만큼 정책 위반하는 측과 또 그 시민들의 이제 그거를 처음에는 불편하게 생각하지만 결국은 그거를 받아들이고 거기에 맞춰서 자기들의 생활 사이클을 이렇게 맞춰간다고 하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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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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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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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것이 정말 부럽다면 부럽다고 할까?
네, 그래요.
이런 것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그런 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산업 구조가 또 이게 형성이 돼 있나 저는 또 개인적으로 그게 궁금해요. 우리는 항상
그 여기는 위트레트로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어어어어.
그러니까 위트레트도 좀 복잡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산업 자체는 아마 저도 거기까지 확인은 못했는데 아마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어어어.
근데 이제 행정 같은 거는 이루어지겠죠.
그렇죠.
그나저나 이제 저희가 거의 끝 무렵이고 이제 정리해 가는 시점인데, 지금 많은 걸 좀 생각하시고 느끼셨을 것 같고, 앞으로 좀 가서 무엇을 어떻게 할지 이런 좀 고민 정리된 게 있으세요?
네. 맞아요. 네. 아직 뭐 이제 정리를 다 하지는 못했지만 아무튼 어제 그제 계속 어떤 그 뭐 교수님들과의 미팅 또는 시민단체 그리고 또 공공 영역에서 하시는 분들 하면서 아 인제 이들도 결코 쉽지는 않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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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지금의 상태를 만들기까지는 쉽진 않고 뭐 적어도 30-40 년의 긴 시간을 거쳐서 계속해서 어떤 시민적인 합의를 이뤄내면서 해왔다 하는 것에 대해서 일단은 알게 되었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뭔가 좀 답답함을 느끼는 것에 대해서 아 그렇게 비관적이진 않고 이거 어떤 시스템을 바꿔나가는 데는 어떤 도시나 다 겪는 어떤 그런 과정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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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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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 어떤 그 지속 가능하고 어떤 그런 과정에서 자전거 중심의 도시를 만들어 가는 데는 아 긴 호흡이 필요하구나.
예, 예, 그렇죠. 제일 중요한 게 그거 같아요.
네.
음, 음,
그걸 제일 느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쪼끔 뭔가를 시도한다고 해서 시도했는데 그것이 또 좌절된다.
음, 음,
그러면 '아 역시 안 돼.'
음, 그렇죠.
이럴 게 아니고 '어 그래? 그럼 또 다른 방법을 해 볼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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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계속 해 나가야 된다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쪼끔 그래서 약간 사실은 시작은 보면서 아, 정말 뭔가 우리는 우리 상황은 약간 비관적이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 그 속에서 아, 희망적이구나 우리도 이런 거를 제가 느꼈던 게 아주 큰 성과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성과신 같네요. 예.
네.
훌륭하십니다.
아, <laughs> 모두가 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그 한승훈 연구원님이시잖아요.
네. 네.
본인 소개 좀 간단히 좀.
네, 파리에서 디자이너이자 연구원으로 활동 중인 한승훈입니다.
예, 예. 그, 오, 종소리 울리네. 잠시. 그,
<laughs>
말소리가,
아, 10시라고 알려주네요.
어, 어, 어. 그래, 그냥 진행해보죠.
네.
그, 원정대와 그 우연찮게 지금, 일행이 되셨잖아요.
네.
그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먼저 15분 도시 관련한 일을 ETI 체어라는 곳에서 하고 있어서 우리나라에 소개되는 15분 도시에 대해서 궁금함이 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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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검색을 해보던 와중에 김민준 선생님의 글을 보게 됐고, 얼마 남지 않아서 15분 도시와 자전거 네트워크를 보러 유럽을 오신다는 걸 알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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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연락을 취했고 파리에서 뵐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
예,
제가 그래도 15분 도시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고 자전거를 너무 좋아해서 자전거를 타면서 겪었던 경험을 공유하고 싶어서 연락을 드렸더니 흔쾌히 이렇게 함께 하자고까지 제안을 주셔가지고 함께하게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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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래서 저희하고 지금 한 벌써 3일째인가 이틀째인가 되죠?
네, 3일 됐습니다.
아, 3일째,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어, 그, 어렵진 않으세요? 일행도?
아, 그럼요. 다들 자전거에 대해서
<laughs> 예,
소위 전문가 분들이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과 좀 자전거 관련된 주제를 집중해서 나눌 기회도 사실 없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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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기회가 한국에서도 없고, 그런데 더 특별하게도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그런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예를 들어서 뭐 한국에서 사진 보여드리면서 아, 여기 이랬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와서 만져보고 앉아보고 이렇게 하면서 경험하는 것들이 너무 좋고, 모두들 놀러 오신 거 아니고 다들 뭐 하나라도 좀 얻어가고자 이렇게 오신 분들이셔서 저는 너무 편하게 얘기를 주고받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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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예. 파리 얘기도 좀 나누고 하우턴 얘기도 나누고 위트레트도 얘기도 좀 나누고 시간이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그 파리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그러게요. 파리에서 파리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말씀을 못 드려서, 일단 파리는
네, 네, 네,
안이달고 시장이 굉장히 혁신적인 도시 변화를 좀 추구하고 있는 곳이고 그 변화를 직접 느낄 수 있는 전 지역에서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 올림픽을 앞둔 변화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자전거 도시로 변화를 하기 위해서 한 3년 정도 전부터 그 도로가 깔리는 모두 100%의 도로에 자전거를 탈 수 있게끔 만든다라는 그런 목표 하에 자전거 도로 일방 통행도 만들고 겸행 도로도 만들고 이렇게 빠르게 좀 변하고 있는 곳인데요. 거기에 이제 벨로폴리타니아라는 재밌는 컨셉, 그리고 15분 도시라는 접근성을 기반으로 한 서비스 관련 컨셉 이런 것들이 더해져서 그런 좀 정책적인 것들을 끌고 나가는데 좀 이게 힘이 되어서 같이 진행되고 있고 시민들도 물론 운전자들은 불편함이 많지만 자전거 타는 사람들, 보행자들은 뭐 이전에도 사실 그랬습니다. 지하철 역 간의 거리가 좀 짧아서 대중교통보다는 보행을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더 보행 공간이 확보되고 아이들은 더 안전하고 그런 도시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사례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 강도도 사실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네덜란드에는 자전거가 조금 더 우선시되는 경향이 좀 있는데 파리는 보행자들이 우선시되는 것이 여행하기도 너무 좋고 일하기에도 좋고 생활하기 너무 좋습니다.
그 파리 사례를 얘기하자면 좀 주목해 볼 만한 포인트가 리더십이 일단 중요할 것 같고 그 리더십과 그 시민들의 생각 간의 그 상관관계 이런 게 좀 그 짚어볼 대목 같은데 리더십은 세계적으로 이미 다 알려져 있죠.
네. 그렇죠. 네.
그 강력한 리더십이 파리 시민들에 의해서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파리 일반 시민들은 환경을 생각하는 것이 남 얘기라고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식당 갈 때도 늘 자기 용기를 들고 가서 거기다 밥을 받아오고 플라스틱 빨대 당연히 안 쓰고 심지어는 비누를 들고 다니는 사람, 숟가락을 들고 다니는 사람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만큼 이 환경에 대한 자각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장이 좀 리더십을 갖고 우린 조금 더 가속화를 할 필요가 있다, 좋은 방향으로. 그렇게 해놓으니까 사람들은 내가 불편하지 않으면 아 그래, 좋은 생각인 것 같아, 거기에 나도 동참할게, 이런 시민의식이 되어 있고 그 결과가 재선에도 무리 없이 이렇게 당선이 되는데 한몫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리더십 말씀하신 이유도 아마도 네덜란드나 다른 지역과 좀 비교도 되는 측면에서 말씀을 꺼내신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그 top-down 방식이 아주 성공적인 사례가 되었지만 그 이면에는 아주 깊은 연구와 오랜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도 가능하지 않았나. 뭔가 테스트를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완성된 아이디어를 적용시키는, 테스트하는 거는 시민단체급에서 하고 위에서는 그 한 걸 토대로 바로 적용시키는, 적용시킬 때 굉장히 용기와 그런 강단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 파리 시청 같은 경우 뭐 아까 말한 시민단체나 민간과 어떤 긴장 관계 같은 건 별로 없고 원활하게 역할 분담이 이루어지는.
그렇지도 않은 것 같은 게 사실은 반대도 많고 시민단체들, 그래서 시민단체들이 조금 더 시와 가까운 것 같아요. 시 회의에 참석하고 의견을 직접 듣는데 귀를 기울이기도 하고 그래서 시민단체와 시 사이에 좀 간격이 상대적으로 제가 느낀 바로는 가깝지 않나. 그래서 불만이 있는 거는 오케이 수용하겠다 그런 자세를 취하고 있고 수용하되 너희들도 감수해라. 근데 시민들도 감수를 하는데 감수하는 거는 우리 내가 좋자고 하는 게 아니라 환경 위한 거고 다 삶의 질을 높이자는 건데 그 반대하는 게 맞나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이런 메시지를 주고 있죠.
그때도 좀 언급을 했었는데 제가 이달고 시장 홈페이지 페이스북 보니까 댓글에 수용소로 만드는 거에 대해서 반대한다 이런 그 댓글들, 그 부정적인 댓글들도 있더라고요.
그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가짜 뉴스가 관련된 것들인데 그런 통제나 자유를 억압한다라는 내용은 15분 도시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15분 도시를 마치 어디 기점을 중심으로 15분 밖에 나가면 우리 15분 도시 컨셉에서 벗어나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잘못된 생각인데 그 굉장히 잘못됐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걸로 믿지 않게끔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 내가 어디에 있건 그 반경을 중심으로 15분 도시. 예를 들어서 제가 집에 있으면 집 근처에 주변에 15분 도시의 서비스가 충족되는 것, 학교 가면, 뭐 테니스 치러 가면 그 그 지역을 중심으로 15분 반경 내에 좋은 양질의 서비스들이 있다는 거지. 이 안에 가둬서 계획을 여기만 잘하고 여기에 젠트리피케이션을 다시 갖고 온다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거든요. 댓글들이 조금 잘못된 부분이 있고 저는 거기에 맞서 싸우려는 것보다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 바른 연구들을 더 많이 공개하는 쪽에 좀 치중해서 요즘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요. 예. 뭐 잠깐 떠올랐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고 그 생각나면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하우턴 얘기 한번 해볼게요.
네네네.
하우턴은 지금 처음 오셨을
네, 저도 처음이고 네덜란드는 사실 몇 번 와보지 않았었는데 이미 자전거로 좀 명성이 높은 곳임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자전거를 바라보겠다 하고 온 거는 또 처음이어가지고 그 자전거 도시가 만들어지기까지 얼마나 배후에 많은 것들이 있었는가를 상상하게끔 만드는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하우턴 도시는 뭐 한 5년 정도 전에 2018년도에 자전거 도시로 선정이 되기까지의 여기서 어떻게 준비했고 물론 한국도 엑스포 유치하기 위해서 막 준비하는 것처럼 네.
가시면서 얘기할게요.
거기 자전거 도시로 선정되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했고 시민들은 어떻게 그걸 받아들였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흥미로워서 지금 시청을 가는 길인데 그런 관련된 프로세스들을 좀 듣는 것이 좀 굉장히 기대됩니다.
여기가 지금 시청이고 하우턴의 심장이라고 할 만한 관이잖아요.
네.
여기 청사 자체도 그렇고 청사 옆에 그 도로도 그렇고 지금 굉장히 충격적이거든요. 저는 <laughs> 네, 그래요?
저도 그렇습니다. 여기는 마치 자동차가 오면 안 될 곳들 같고 굉장히 보행하기에 너무 좋고 보시면은 인도도 이만큼 넓고 가운데 있는 게 도로가 아니라 자전거 도로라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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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도 그 준비하면서 바꾼 거랍니다.
네.
차도였는데 차가 못 들어오게끔 들어오는 건 이제 관공서나 청소 뭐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필수적 차량들.
그렇습니다.
네.
그런 거 보면 진짜 저도 너무 충격적이고 근데 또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이걸 위해서는 이걸 무조건 주장할 건 아닌 것 같고 이걸 위해서 얼마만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를 바라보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여기는 신도시고 계획된 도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아.
아, 그러면 나중에 한번.
네.
예.